자, 같이 그림과 같이 있어요. 원기둥의 부피가 최대다라고 그랬습니다. 그럼 여기 요 녀석의 반지름일 거란 말이야. U. 그러니까 우리가 중심을 잡아서 요렇게 요렇게. 그럼 높이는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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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길이 두 배다라고 할 수가 있겠지. 요렇게 연결을 해줍니다. 자, 요거 할 때 여기를 x로 생각할 수도 있는데 요 높이를 x로 생각할 수도 있죠. 높이의 절반을. 그럼 우리가 어떤 걸 미지수로 잡는 게 더 편하냐를 생각할 때 어차피 부피를 찾기 위해서는 반지름은 제곱을 할 거잖아. 그치? 그러니까 여기를 x로 잡는 게 제일 좋다 이 말인 거야. 그러니까 이만큼 길이란 루트 36 빼기 x제곱이라는 루트가 들어있지만 어차피 부피를 표현할 땐 제곱을 할 거니까 루트는 사라진다라는 거죠. 그래서 부피라고 하는 것을 x로 표현하게 된다면 밑넓이 36 빼기 x제곱의 파이, 높이는 2x가 높이죠.
저 반지름이 왜
피타고라스. 그래서 <clears throat> 2파이 숫자는 냅두고 x만 안에 들어가게 되면 36x 빼기 x의 세제곱. 그래서 요 놈의 최대가 결국 전체의 최대를 결정해 주는 거기 때문에 얘를 새롭게 fx라 설정을 하자. 최대값 찾기 위해서 미분해서 그래프 개형을 판단을 해 봅니다. 그럼 3을 묶어주게 되면은 12 빼기 x의 제곱. 그럼 x라고 하는 것은 플러스 마이너스 2루트 3일 때 극대 또는 극소를 가질 수 있다. 그러니까 이놈이 이런 식으로 개형이 생긴 거다라는 거죠. 음수기 때문에. 그럼 여기가 마이너스 2루트 3, 여기가 플러스 2루트 3. 어차피 우리가 생각해야 되는 부분은 0보다는 클 것이고 x가 6보단 작을 거니까 뭐 요 정도밖에 생각을 안 합니다. 최대가 되게 하는 x값이라는 것은 2루트 3이 될 것이고, 높이를 물어봤네? 그럼 높이 x의 몇 배? 두 배를 물어본 거야. 그럼 2루트 3이 두 배 하면 되니까 4루트 3이 되겠죠.